안녕하세요. 코인생존기의 차리입니다. 오늘 데일리 영상은 뭐 뉴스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. 보면 뉴스는 뭐 다 죄다 좋은 얘기만 있고 아시다시피 가격은 떨어졌고, 보면 차트 작도한 거 이렇게 몇 개를 볼게요. 이 주황색 선의 추세선에 우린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, 사실 떨어지면 이 추세선이 깨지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항상 있긴 합니다. 저도 사실 두려워요. 보면 위에 상단 저항선에서 사실 거의 세 번을 맞았고, 이 보통 뚫을 때는 세 번째 혹은 다섯 번째에 뚫는다라는 가정이 있거든요. 일단 지난번에 뚫지 못했고 거기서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해가지고, 뭐 사실 파월의 이유가 있었다고, 금리 결정 이후에 어떤 얘기가 있었다고 할 수는 있지만 뭐 사실 그게 이유는 아닌 것 같고, 왜냐면 그 전부터 떨어졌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지지선 몇 개를 보면은 원래 이렇게 이었던 지지선이 있는데, 요 지지선에서 어제 저점을 찍고 반등 하나 싶었습니다. 그래서 반등을 이 중간 지지선이라고 하는데 채널의 중단부에서 반등을 하는 줄 알았고, 이게 99K에서 반등을 살짝 했죠. 102.8까지. 그랬다가 다시 102.8에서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. 여기서 떨어지는 거에 대한 이유를 찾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뭐 뉴스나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고래들이 산다, 블랙락 ETF가 계속 유입이 많다, 뭐 어쩌고저쩌고 블라 블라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질 때 떨어지고 올라갈 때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차트 기준으로 일단은 보는 게 아직까지는 유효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도 보면 거의 10만 4천을 찍고 9만까지 한 번에 박았잖아요. 그래서 아직은 뭔가 이 시장, 이 게임을 하는 것들은, 게임의 주체는 정말 큰 고래들이 뒷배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, 일단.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일단 당연히 가장 중요한 거는 94K의 지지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가격으로만 보면 94.1, 뭐 94, 혹은 뭐 94.6 이렇게 보이는데, 이 노란색 지지선을 지지를 한다면 다시 추세를 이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, 보면 위에 세 번을 터치했다시피 아래도 세 번을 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터치가 되고 반등을 하면은 거기서부터는 다시 천천히 반등을 하겠죠. 이게 짜증나는 게 차라리 이렇게 90K처럼 한 번에 쏟아내고 올라가면 반등이 좀 빨라요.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떨어져 버리면 반등이 오더라도 좀 느리게 올 수 있다라는 점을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주봉 기준으로 보면 특이하게 이번에 왜 도대체 이렇게 이 MA 7일선을 한 번을 주봉을 밟질 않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보시면 20년도에 이 상승장 갈 때도 20년 연말에 결국 밟긴 밟았거든요. 두 번 정도를. 그리고 뭐 23년도에도 이제 밟았다가 거의 밟는 듯이 가면서 이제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이 위로 가면서 추가 상승을 했던 게 이제 23년 말부터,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였었어요. 심지어 여기서도 밟았고. 근데 이번에는 상승을 할 때 한 번 밟고 지속적으로 너무 밟지 않고 위에 추세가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이제서야 밟으려는 모습이 있습니다. 이게 95K 정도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떨어져서 94K 찍고 반등을 하면 이 밟아서 아래로 살짝 내려갔다가 꼬리 달고 올라오는 게 되겠죠. 상승 관점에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이 94K를 잃는다면 뭐 당연히 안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이 구간을 잃게 되면 아마 이 뭐냐 여기 95K 정도까지 또 밀릴 수, 아니 85K 정도까지 또 밀릴 수가 있는데, 사실 그러면 꽤 다시 상승하는데 시간이 걸릴 겁니다. 많은 주요 이평선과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자리를 잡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도미넌스는 말씀드렸다시피 <clears throat> 일단 반등을 좀 많이 했어요. 여기서 추가 신고점으로 도미넌스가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원래 지난번에는 도미넌스가 추가 신고점을 갈 것 같지는 않고 반등했다가 다시 떨어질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, 이러한 추세라면 비트가 도미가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다. 알트 들고 있으면 좀 힘들 수 있는데, 근데 결국 뭐 이렇든 저렇든 시장의 끝은 도미가 내리면서 알트장에 왔던 게 사실이었기 때문에 뭐 그런 결론만 보자면 사실 도미넌스는 언제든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아주 뭐 합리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여기서도 보면 아까 23년에 비트 오른 거 보셨잖아요. 올랐다가 비트가 올랐는데 결국은 도미넌스가 떨어졌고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더를 같이 보면 이더는 사실 차트적으로 어디서 사요라고 말하는 게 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이더는 어디서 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더는 보시면 비트보다 많이 떨어졌고 다음 지지선을 찾기가 좀 모호한 것 같아요. 매물대 라인으로 보는 게 좋은 것 같은데 3200대에서 약간 3000대까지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솔라나 같은 경우는 그나마 차트가 괜찮은데 보시면 요 초록색 선 두 개, 이게 178에서 여기 보면 174 정도 지지가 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리플 같은 경우에는 뭐 덜 떨어지긴 했는데 리플이 오히려 생각보다 덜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얘가 좀 의아한 점인데, 네, 보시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1.97 정도가 될 수도 있고, 혹은 여기서 이렇게 보면 2.1 정도가 될 수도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 보면 사실 뭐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약간 떨어지는 거의 시작은 고점을 찍었기 때문인데 파월 입김이 또 그 추가 하락을 만들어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반등을 한다면 아마 요 99K 라인, 요 라인을 뚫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 보여요. 그래서 이거 여기서 또 한번 저항 맞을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뭐 지난 영상도 그렇고 위아래에 대한 얘기는 지속적으로 이 추세선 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뭐 말씀을 드렸어요. 물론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이걸 뚫는다면 날아간다 라는 가정을 하긴 했는데 그 워딩 때문에 아마 기대를 하셨을래나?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직도 유효합니다. 이걸 뚫는다면 120K까지 가는 거는 유효해요. 120K, 130K까지 가는 거는 유효해요. 근데 지금 상황은 막상 사람이라는 게 아래로 떨어져서 여기까지 오면 이게 뚫릴 것 같고 여기까지 가면 이게 뚫릴 것 같은데 그것보다 그냥 기계적으로 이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매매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이렇게 이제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